후반에 승부를 볼수 있었어요. 아 목적 인데요 가장 쪽 삼진. 세삼진니다 예 반갑습니다. <laughs> 발음 좋은데. 요 예, <laughs> 이제 한다 <laughs> 예. 아, 어, 한국말을 잘하는군요 감사합니다. 자, 어, 저희가 뭐 궁금한 점이 많이 있는데요. 먼저 어, 오늘 경기 전에 지난 일요일 경기에 트레비스가 완봉을 했기 때문에 오늘 본인이 어, 좀잘 던져야 된다는 좀 자극을 받지 않았는지 좀 궁금해요. Yeah, you have like uh, 일단 뭐 그렇게 뭐 트레이비스가 했으니까 나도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보다는요. Yeah. 일단은 뭐, 저, 뭐 투, 투수로서 자기 역할 뭐. 어, 뭐한타자한타자 상대를 최대한 열심히 하는, 뭐, 어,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서 게임을 이뤘습니다. Yeah. Yeah. 아, 본인이 생각할 때 작년 시즌하고 올 시즌에 가장 달라진 점은 뭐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? Do you t h i what is a big difference like, from last year and this year? Like I said last time, you know, the control. It's a control and, the, and the I'm a c t u a r l y not very tired because I don't play winter ball and you know, that my arm now is better. So that's why. 일단 재구면에서 뭐 작년보다는 훨씬 잘 되고 있고요. 네. 그리고 윈터리그의 게임을 안했기 때문에 네. 체력적인 면도 많이 이제 세이브가 됐기 때문에 좀 네. 어, 다른 것 같습니다. 네. 오늘 경기에서 가장 많이 던졌던 구종은 뭐예요? 싱커예요? 오늘도 역시 싱커 마주스로 빈크 머슬크레 네, 싱커 많이 던졌고요. 뭐 슬라이더 던졌고 슬라이더 간간이 던졌고 포크볼도 던지고 그랬습니다. 네. 오늘은 특히 이제 수비들도 좋은 수비를 많이 했습니다. 작년에는 수비 때문에 좀 고생을 많이 했었는데 어, 오늘 그 수비수들의 수비에는 만족을 하는지 좀 물어봐 주세요. You okay, have a great defense today game. You like t o d defense? y e h n o You know, this year, you know, I try to be down like, you know, couple, couple guys. You know, that's a hope i me and they the infer everybody. So that's my. You know. 네, 수비 마음에 들고요. 모든 뭐, 수비수들이 열심히 자기를 도와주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있어가지고 만족하고 있습니다. we